안 그러면 앞으로 소프트뱅크는 불이익을 얻을 가능성이 있을 것이다. 그런 협박까지 하면서 가져와라. 예, 일본 사람들이 변화를 원하지 않는 이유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서울에 있는 세종대학교에서 가르치고 있는 호사카 유지 교수입니다. 한국의 미래는 일본을 따라갈 것이다. 이러한 이야기는 많이 나와 있지 않습니까? 그것은 일부에서는 맞고 일부에서는 맞지가 않습니다. 일부에서 맞는다라는 부분은 인구가 감소된다, 이러한 부분이죠. 지금 세계에서 가장 합계 출산율이 낮은 나라가 된 한국이 아닙니까? 한국보다는 합계 출산율이 높다 하더라도 도쿄만 보면 영 점 구로 떨어졌습니다. 계속 이제 일본도 합계 출산율이 떨어지는 추세다. 그리고 지방이 소멸돼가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은 한국하고 일본이 굉장히 비슷합니다. 이천사십 년이 되면 일본의 지자체의 오십 퍼센트가 소멸 수준이 된다. 이러한 보고는 일본 정부의 첨성이 이천십사 년에 발표를 했습니다. 한국도 비슷해요. 유럽에서도 어느 정도 이미 겪은 내용이죠. 유럽의 많은 나라가 인구 천만 명 이하, 오백만 명 정도. 그래도 선진국이 꽤 있습니다. 그거는 아이티화, 디지털화에 성공하고 그러한 부분에 계속 예산을 투입하고요. 첨단 기술을 개발하는 데 열심히 노력을 하기 때문에 인구가 적어도 살아갈 수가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물론 계속 인구가 줄어들면 나라가 소멸돼 버리기 때문에 문제가 있습니다만은요. 한국은 선진국으로서 말하자면 평균 지디피라든가 이러한 부분은 계속 올라가고 일본보다 지금 올라갔기 때문에 일본은 그 부분도 내려가면서 인구도 쭉 줄어드는, 한국은 인구는 줄어들지만 선진국으로서의 일 인당 지디피 계속 올라갈 것이다. 일본은 그렇지 않다. 디지털화에 성공을 못하면 계속 일본은 경제가 하강할 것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일본은 아이티화에 실패한 나라입니다. 특히 연공, 서열 그리고 종신 고용도 남아 있습니다. 요새는 정년이라는 것을 없애는 방향이기 때문에 칠십 세 가까운 사람들도 꽤 많은 거예요. 그런 분들은 아이티가 뭔지 몰라요. 이십 세기의 장인정신으로 성공하신 분들이 많아서 아이티화라는 거 별로 필요하다고 느끼지 않습니다. 그래서 일본의 산업이 발전이 좀 어려운 것입니다. 그러나 한국은 그런 부분은 앞으로도 알앤디 예산을 연구개발에 계속 투입을 한다면 인구가 계속 적어진다고 해도 기술 강국으로 계속 남을 수가 있습니다. 일본은 기술 강국이라는 부분에서도 지금 떨어지기 시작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안간 힘을 일본 정부가 쓰고 있는 것은 아이티화죠. 예, 이번에 라인 사태죠. 라인야후라는 회사가 일본에 있어가지고요. 거기에 한국의 네이버하고 일본의 소프트뱅크가 지주회사의 지분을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갖고 있는 그런 구조였는데, 정보 유출 사태가 일어나서 시큐리티 부분, 그거는 네이버 쪽에서 책임을 지고 있었기 때문에 네이버의 지분까지 일본의 소프트뱅크가 다 흡수해야 된다, 이러한 행정지도를 일본 정부가 한 것인데요. 이거는 이쪽에 한국에서 볼 때는 잘 보였던 부분은 바로 일본의 전무성이었어요. 일본 정부가 보였는데 일본 내부에 들어가면 일본 전무성을 또 움직이고 있는 데가 있는 것입니다. 그거는 어디냐? 일본 자민당의 경제안보팀입니다. 거기에 본부장을 하고 있는 사람이 아마리 아키라라는 사람이고, 일본의 경제안보의 중심적인 인물이자 이 사람이 주장한 게 바로 네이버의 지분을 모두 소프트뱅크가 가져와야 한다라는 내용이었습니다. 그거는 일단 경제 안보적인 측면에서 한국의 시큐리티 부분을 맡긴다면 이건 말이 안 된다. 일본에서 많이 사용되는 라인이 아닌가. 그러니까 일본의 고객 정보가 굉장히 많이 유출되어 버린 것을 왜 남의 나라의 시큐리티를 맡기고 있는가, 막 이러한 논리였어요. 그런데 그것은 시큐리티 부분만 해결을 하면 되는 부분이었는데 지분까지 요구했죠. 아마리 아키라가 계속 소프트뱅크의 손정의 회장한테 강하게 말한 부분은 지분을 다 가져와야 한다. 안 그러면 앞으로 소프트뱅크는 불이익을 얻을 가능성이 있을 것이다. 그런 협박까지 하면서 가져와라. 이거 전문성이 아니에요. 사실 아마리 쪽에서 생각하는 것은 일본은 굉장히 아이티 후진국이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그것을 모두 흡수해 버리는 게 일본의 아이티 디지털화에도 도움이 된다라는 부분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네이버의 그러한 기술팀은 그대로 두고 지분을 받아가지고 이 년, 삼 년 정도는 한국의 아이티 기술, 디지털 기술을 다 흡수하고 마지막은 그냥 내보낸다. 이러한 계획이었어요, 사실. 그런데 문제가 좀 생겼죠. 한일 간의 갈등도 굉장히 심하게 일어났고요. 그리고 또 일본 쪽에서도 좀 깨달았습니다. 일본의 디지털 기술이 별로 없는데 그런 식으로 하면 흡수할 수도 없을 것이다 라는 내용이었어요. 소프트뱅크 쪽에서 그것을 쭉 설명했다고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소프트뱅크의 그러한 아이티의 실력이나 디지털화의 실력 자체가 네이버를 따라갈 수가 없다고 합니다. 일본 사람들은요, 오래된 것을 소중하게 여깁니다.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는 상당히 보수적이죠. 바꾸지 않으려고 하는 거예요. 안 바뀌는 게 가치가 있는 것입니다. 일본에서는 그런 노래도 많아요. 끝이 없는 세상의 행복이요 라는 노래 있어요. 매일같이 똑같은 일이 반복되는 이곳이 행복이다. 이러한 노래가 있어요. 그러니까 안 바뀌는 세상이 일본에서는 행복입니다. 그래서 한번 자동차를 사면요, 계속 이십 년, 삼십 년 타요. 더 티비를 뭐 삼십 년 전에 샀는데 계속 또 지금도 보고 있어요. 바꾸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일본에서 제조업은요, 영원히 써도 괜찮은 것처럼 단단하게 만들었잖아요. 그게 일본 사람들의 가치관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그 어떤 면에서는 일본의 산업적인 한계를 드러내는 거죠. 우리는 삼 년 정도 쓰면 바꿔야 되는 그러한 상황이 오는 거잖아요. 그렇게 만들어져 있어요. 그러나 일본 사람들은 옛날에 거 계속 쓰는 것입니다. 한국은 새로운 것이어야 합니다. 새로운 것을 이길 수 있는 오래된 것은 없다. 그렇게 생각하지만 일본은 새로운 것보다 오래된 것. 요새 유명해진 뉴진스의 하니가 부른 푸른 산호초는 천구백팔십 년에 마츠다 세이코라는 아이들이 불렀어요. 그런데 마츠다 세이코 지금도 가수예요. 육십이 세 아이도 낳고, 그러니까 마미죠. 어머니. 그러니까 요새는 마마돌이라고 그래요. 아이돌이라기보다. 그런데 옛날의 모습 그대로예요. 그러한 옛날의 아이돌 가수라든가 그런 사람들이 지금도 태고 일본의 티비에 나와요. 오래된 것들이 괜찮은 거예요. 한국도 그러한 경향이 전혀 없는 것은 아니지만요, 일본은 심해요. 그런 면에서 여러 가지 일본의 특징, 문화 올려줘 가지고 앞으로 미래에도 그렇게 바뀌지 않고 갈 것이다. 오래된 것을 일본은 소중히 하면서 거기에 그러나 새로운 디지털화를 접목시키면서 갈 것이고, 한국은 아예 옛날의 것이 잊혀지고 어마어마하게 새로운 것으로 세계하고 경쟁하는 그러한 어떤 면에서는 큰 차이가 일본의 문화, 한국 문화 사이에는 있습니다.
예, 일본 사람들이 변화를 그렇게 원하지 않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러나 약간 정치적인 부분에서 말씀드리면요, 그것은 일왕 제도가 계속 있기 때문입니다. 일왕 제도를 절대 바꾸지 않으려고 일본의 역사적인 정치가들은 노력을 했습니다. 당시 조선에서 유교, 성리학을 받아들였을 때도 성리학 중에서 일본의 일왕제를 무너뜨릴 수가 있는 부분은 다 삭제했습니다. 그중 대표적인 것은 역성혁명 부분이죠. 역성혁명이라는 것은 왕이 왕답지 않으면 하늘이 세운 그 다음에 왕이 그 부패된 왕, 이제 왕이 아니다 라고 해서 다도할 수가 있다. 이게 역성혁명이잖아요. 조선은 그런 식으로 역성혁명으로 고려를 무너뜨렸고요. 그리고 또 연산군을 물어낸 그러한 정치사상도 역성혁명, 이것은 유교에서 오래전부터 내려온 사상이고, 그래서 중국이나 한국의 역사에서는요, 바로 왕조가 바뀌는 것입니다. 그러나 일본은 역성혁명을 부정했기 때문에 왕조가 바뀌지 않았습니다. 일단 천오백 년 정도는 같은 혈통으로 쭉 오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바뀌지 않는 것이 가치가 있다라는 내용의 정치적인 핵심적인 부분입니다. 그래서 항상 일월 일일이 되거나 일왕의 생일이 되면 그때그때 일왕의 얼굴을 보는 거, 올해도 똑같구나 라는 것으로 확인하면서, 아, 일본은 변하지 않는 영원한 나라로 갈 것이구나. 우리 가업도 영원토록. 그래서 봉건사회이기도 했지만 일본은 직업을 바꾸려고 생각을 하지 않았어요. 한국에서는 벼슬을 얻는 것이 인생의 목표였습니다. 조선시대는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직업이 있다 하더라도 벼슬을 현대적으로 말하면 국회의원이 되거나 이런 식으로 신분상승이라고 하죠. 이게 하나의 문화적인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유교, 성리학에서 오는 부분들이 강하지만 일본은 성리학을 일단 배우기는 했는데 봉건사회였기 때문에 그 계층 이동이라는 것에 큰 관심을 주지 않았고, 자신이 하고 있는 예를 들면 이 가게를 어떻게 발전시키는가 그것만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그러한 사백 년 전에 가게가 지금 일본의 유명 백화점으로 그렇게 만들어진 사실들이 굉장히 많고, 일본에서 노포라고 하면 삼백 년, 사백 년의 가게가 많습니다. 한국은 물론 여러 가지 유기호라든가 일제강점기라든가 이러한 불행한 역사도 있었지만 삼십 년 정도 지나면 노포가 됩니다. 일본은 그 정도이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래서 삼백 년, 사백 년 바뀌지 않았다. 오히려 발전했다. 이게 일본의 가치인 것입니다. 이러한 가치관에 있어서는 크게 바뀌지 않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물론 코로나가 많이 바꿔놓았다라는 그러한 이야기도 있습니다. 노포가 많이 망했대요. 그래서 지금 바뀌고 있기는 하지만 그러나 일본 사람들의 인식 자체가 빨리 바뀌지는 않습니다. 한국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한국은 역시 계속 교수를 얻으려고 사람들은 공부를 엄청나게 열심히 하고, 그래서 대학 진학률이 한국에서는 거의 구십 퍼센트 넘습니다. 일본은 오십 퍼센트 조금 넘는 수준입니다. 이거는 봉건적인 가치관이 살아있기 때문입니다. 일본 사람들이 디지털화를 싫어하는 사람들이 꽤 많습니다. 이해할 수가 없죠. 뭐 예를 들면 이게 가장 핵심적인 부분인데요. 일본은 주민등록번호가 없는 나라입니다. 사실 완벽한 디지털화로 가기 위해서는 주민등록번호가 필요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일본에서는 그게 없는 나라, 코로나 지원금이라든가 이것을 빨리빨리 신청할 수 있게, 그리고 백신 그것을 빨리빨리 맞게 하기 위해서 코로나 때 마이넘버라는 것을 만들려고 했거든요. 마이넘버는 주민등록번호죠. 그게 없으면요, 신청할 때 굉장히 힘들어요. 백신 신청 한국은 오 분 있으면 끝이잖아요. 그런데 일본은 디지털로 할 수가 없으니까 며칠 해도 안 되고 보건소에 가서 뭐 해야 되고 뭐 어쩌고 저쩌고 아주 큰일 났어요 그때. 그러니까 칠십 퍼센트 정도는 일본 사람들도 마이넘버를 만들기는 했어요. 그런데 나머지 삼십 퍼센트는 절대 반대하고 있어요. 왜 그러냐? 편리하게 될지도 모르지만 그것으로 국가가 나를 감시할 것이다. 이러한 개념이 아주 강합니다. 한국도 옛날에는 그랬는데 지금 개인정보보호법이 시행이 돼가지고 그러한 우려를 하는 사람들이 한국에서는 거의 사라졌습니다. 그러나 일본은 한국의 삼십 년, 사십 년 전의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은 디지털화는 일본이 한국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가끔 이야기가 나오잖아요. 주민등록표를 따기 위해서는 자신의 고향까지 가야 된다라든가 <laughs> 이러한 이야기. 물론 요새 마이넘버가 있는 사람들은 편의점에서 돈 내고 얻을 수가 있는 시스템을 만들었다고 그래요. 주민등록표 같은 것은. 그래도 돈 내야 하잖아요. 우리는 그냥 무료예요. 무료. 우리 사무실에, 우리 집에 컴퓨터로 그냥 무료로 그냥 다 많은 서류를 얻을 수가 있지 않습니까? 일본은 그거 아니에요. 굉장히 힘든 나라예요. 십 년 후에 일본을 볼 때 겨우 아마 국민들 백 퍼센트가 마이넘버 카드를 갖게 되어서 주민등록번호화가 성공할 것 같습니다. 한국의 미래는 일본을 보면 안다라고 많이들 이야기를 하지만 거기에서 많이 벗어나기 시작했거든요. 이십 세기나 이십일 세기 초 정도까지는 한국의 미래는 일본의 미래다, 그렇게 일치가 되었는데요. 그것은 역사적인 한국하고 일본의 문화가 굉장히 다른 부분들이 있어가지고 그거하고 디지털화 부분에서의 큰 차이가 일어났기 때문에 앞으로는 상당히 많이 달라질 것이다. 이 부분의 결론으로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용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